연출팀한테 너무 늦게 말씀을 드리는 바람에 대체를 하지 못하게 됐는데
지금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? 한 소절. 자, 배차.
<laughs> 지칠한 넌 말해 서투른 날 초조해. 뭐라고? 아, 좋아요. 아, 이거 할 걸 그랬네.
아,
네, 유엔빌리지는 내년에 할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아무튼 오늘도 이 롤링 롤링 파트 할 때 근데 약간 조금 이제 여댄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약간은 조금 와!
여땐.
너가 거기 왜 있어? 아, 이런 느낌이야.
아, 여자 댄서 저희
저희 여댄서분들이랑 같이 롤링 롤링 하는데 와, 롤링 파트!
보실 때 이렇게 보신대요. 이렇게 보신대요.
네.